닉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 는 그룹 오후 두 시 위. 닉쿤, 삼십 니크쿤, 이 일본에서 첫 단독 콘서트를 연다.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닉쿤이 십일월 이십삼, 이십사일 오사카, 십이월 이십일, 이십이일 도쿄에서 팬들과 만난다고 십칠일 밝혔다. 닉쿤은 지난해 단독 아시아 팬미팅 투어, 쿤비테이션으로 일본 팬들을 만난 적은 있지만 솔로 콘서트를 열기는 이번이 처음이다. 닉쿤은 올해 다방면으로 활동하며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았다. 국내에서는 한국과 태국에서 동시 방송하는 글로벌 요리 예능 프로그램인 제이티비씨 팀 셰프와 티비엔 에스에프 버라이어티 프로그램 갈릴레오, 깨어난 우주에 출연했다. 또 태국에서 흥행에 성공한 영화 브라더 오브 더 이어, 브라더 오브 더 이어에 출연해 국민 남친이라는 별명도 얻었다. 닉쿤은 오후 두 시으로 데뷔해 이천팔 년 구월 십 점 만점에 십 점을 시작으로 네가 밉다, Only You, Only Y O, Heartbeat, Heartbeat, Hands Up, Hands Up, 미친 거 아니야 등의 히트곡을 냈다. 닉쿤은 올해 일월 제이와이피와 전속계약을 다시 맺었다. 씨엘, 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칠일 열두 시 십칠.